안녕하세요. 악동, 악동민모입니다. 오늘은 어몽어스 캐릭터 레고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자, 필요한 재료 이렇게 필요합니다. 그 다음에 일단은 장식으로 어몽어스의 띠가 있더라고요. 어떤 파란색 띠가. 그 띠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가위와 색종이가 있습니다. 색종이 먼저 이렇게 조금 이렇게 접어주시고요. 남겨둘게요. 일단은 어 요거 이렇게 니은자에 대한 블럭 있죠? 이 블럭에 요거 이게 눈이 될 거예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 있죠? 요거에 딱 끼웁니다. 그 다음에 요 이렇게 반대로 된 거 있죠? 아까 보인 거에 이 친구를 또 여기 반대쪽에 끼웁니다. 그 다음에 요 동그라미 이거를 위에 이렇게 끼워줘요. 이미 조금 캐릭터 나왔죠? 팔을 만들 건데 팔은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세요. 팔은 이렇게 끝이에요. 다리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찍어줍니다. 이렇게 하면 일단 어몽어스 캐릭터 완성이고요. 그다음 띠를 만들어줄게요. 띠는 일단 이 선 따라 자를게요. 아까 접어둔 선 있잖아요. 이렇게요. 띠를 얘 머리에 이렇게 한번 대보시고, 여기 보면은 여기 눈이랑 머리 사이에 틈이 있어요. 여기에 이렇게 이 틈에다가 이렇게 딱 끼워주고요. 그 다음에 머리를 이렇게 대봅니다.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줄여도 되니까 그냥 막 이렇게 묶고 막 이렇게 꼬이게 해주세요. 이걸 막 이렇게 이렇게요. 꼬이게 해준 다음에 다시 끼워주세요. 됐죠? 그 다음에 여기 뒤가 너무 길다 하시죠? 그럼 가위를 좀만 이렇게 잘라주고 다시 끼워주면 끝납니다. 아, 그 다음에 또 이런 모자들 있잖아요. 이런 걸 끼울 때는 이게 너무 커 있어가지고 얘한테 그냥 안 끼워져요. 그래서 이 모자랑 이런 요리사 모자 같은 거 이런 거를 모자 안에 딱 껴준 다음에 끼우면 됩니다. 이 모자도 마찬가지고요. 그럼 오늘 어몽어스 캐릭터 해봤는데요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